18. 안으로의 출가. 집을 나가면 가출이라 하고 수행을 위하여 수행처로 들어가면 출가라고 한다. 재가 수행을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스스로 수행력이 약하여 수행 하나에만 전일하고자 수행처로 들어간다. 여기에는 수행과 생활, 본질과 현상의 분열이 있다. 수행 본질을 따르자니 생활, 현상이 이루어지지 않고 생활, 현상을 따르자니 수행 본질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핵심은 수행과 생활 중 어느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다. 진리는 수행을 하면서도 생활을 할 수 있어야 하고 생활을 하면서도 수행을 할 수 있어야 한다. 선택의 문제가 아니다. 몸이 집에 있느냐 수행처에 있느냐의 문제가 아니다. 수행은 생활 현상을 외면하며 수행 본질만을 추구한다고 하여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는다. 또한 밖의 환경을 변화시킨다고 하여 진정한 수행이 이루어지지도 않는다. 진정한 출가는 집을 버리고 수행처로 들어감이 아니다. 밖의 집이 아니고 안의 집으로 들어가야 한다. 진정한 출가는 몸집을 벗어나는 것으로, 몸집을 벗어나는 방법은 자기 몸을 항상 관찰, 주시하는 데 있다. 그때 비로소 행위자에서 주시자로 출가가 이루어진다. 밖으로의 출가가 아니고 안으로의 출가이다. 생활을 하든 수행을 하든 몸이 있는 어느 곳에서든지 앉으나 서나 자나 깨나 몸과 마음을 항상 관조하여 마지막엔 관조하고 있는 자기 자신, 내면을 견성함이 진정한 출가이다. 밖으로의 출가가 아니고 안으로의 출가이다. 형식 출가를 버리고 본질 출가를 잡아야 진실로 수행에 성공한다.